3월 28일 저녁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류래, could, could me 오늘 너의 입술에 어떤 향을 남길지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알고 싶게 만들지 숨기지는 않아요 다른 나도 눈 감고 감각 속에 몸을 막지 잠을 자고 눈을 뜨고 아주치는 너의 환상 And I'll 한발자뒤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새로운 음악의 세계로 함께 여행할 것입니다. 매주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맞이하며 해당 주제에 어울리는 다채로운 음악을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음악은 우리에게 즐거움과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더잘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다리가 됩니다. 그러니 함께 음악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탐험해 봅시다. 1부에서는 주제 및 가수 소개를, 2부에서는 앨범을 소개하겠습니다. It's hot. Inside the pocket of your ripped jeans, holding me closer till our eyes meet. You won't ever be alone. Wait for me to come home. Loving can heal. Loving can mend your soul. That's when we die mm -hmm. keep this love in its photograph we made these memories for ourselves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hearts were never broken time's forever frozen still so you can keep me inside Under the lamppost back on 6th Street, hearing you whisper through the phone Wait for me to come home. 음악의 세계. 저번 주의 주제는 시대를 초월하는 명곡들이었는데요. 집에 가시는 길에 콜드플레이의 노래 찾아 들으셨나요? 이번 주의 주제는 영화 속 음악의 세계입니다. 여러분도 좋아하시는 영화 속 음악이 매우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소개하고 싶은 음악이 너무 많아서 고르는 데 애를 많이 먹었는데요. 첫 번째 노래는 에드시런의 포토그래프였습니다. 에드시런은 영국의 싱어송라이터입니다. 뛰어난 작곡 능력, 아름다운 목소리, 중독성 있는 노래로 2010년대 이후 세계 대중 음악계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중한 명으로 노래를 듣다 보면 트레이드마크나 다름없는 어쿠스틱 기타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팝 음악, 소프트락, 발라드, R&B, 심지어는 힙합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환한다는 걸알수 있죠. 에드 시런의 가장 큰 특징은 어쿠스틱 기타와 힙합이라는 서로 상극일 법한 악기와 장르를 접목시킨 스타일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 크리스티나 페리의 어 사우전 이얼스입니다. 크리스티나 페리는 미국의 싱어송라이터로 한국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가수였으나 트와일라잇 시리즈의 마지막 편인 브레이킹던이 영화화될 때 OST로 삽입된 어 사우전 이얼스 덕분에 인지도가 올랐죠. 유명한 노래로는 자알 오버 헐츠와 휴먼이 있습니다. 마지막 노래는 포스트 말론과 스웨리의 선플라워입니다. 포스트 말론은 미국의 싱어송라이터이자 힙합 아티스트입니다. 2022년 말 이집에 이어서 3집이 스포티파이에서 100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면서 100억회 스트리밍된 앨범을 두장 보유한 최초이자 유일한 아티스트라는 대기록을 세웠죠.

에 소개 에드시런의 노래 포토그래프는 추억을 회상하게 하는 듯한 레트로한 감성이 참 좋은 팝송입니다. 영화와 노래 가사가 아주 잘 어울려서 더욱 배경음악으로 좋았던 로맨틱한 발라드 팝송이죠. 가사도 정말 서정적인데요. 설사 사랑하는 그 사람이 이별을 고하고 내 마음을 다치게 한다고 해도 그 추억과 사랑은 변치 않은 사진 속에서 영원할 테니 다 괜찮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노래, A Thousand Years를 부른 가수, 크리스티나 페리는 원래 트와일라이 시리즈의 팬이었다고 합니다. 트와일라의 시리즈의 큰 줄거리를 말씀드리자면 뱀파이어의 남자 주인공 에드워드와 인간인 여자 주인공 벨라가 사랑에 빠지는 내용인데요. 극 중에서 뱀파이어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수 있는데 에드워드는 오랜 시간을 사랑하는 사람 없이 외롭게 지내왔습니다. 그러던 그가 벨라를 만나게 되고 사랑에 빠지는 심정이 이 음악에 담겨 있죠. 마지막 노래는 선플라워입니다. 이 곡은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영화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까지 싱글로 발매되었고 포스트 말론의 세 번째 앨범에 수록되어 있으며 33주 동안 빌보드 핫100 10위 안에 들었죠. 2019년 빌보드 연말 차트에서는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포스트 말론 스웰리의 노래들 중 가장 성공한 노래들 중 하나이자 대표곡으로 대한민국에도 잘 알려진 노래죠. 뉴 유니버스의 속편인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의 예고편에도 삽입된 노래입니다. 여러모로 시리즈를 상징하는 노래가 된 듯하죠. Every time I'm walking out, I can hear you telling me to turn around. Fighting for my trust, and you won't back down. Even if we gotta risk it all right now. I know you're scared of the unknown. You don't wanna be alone. I know I always come and go, but it's out of my control. And you'll be left in the dust, unless I start. Your love would be too much, or you'll be left. In 짙은 이야기를 뿐만, 결말 속에 나를 to you. 이렇게 선율의 향연 2주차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집으로 가는 길에 영화 속 OST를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3주차도 다양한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람들처럼 싶은데 돼. 지금까지 선율의 향연 진행 및 기술 제작에 김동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하구 여러분. 여기는 호출부호, ABS, 한국항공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저희 ABS는 대학 언론 문화 창달에 기여하고 학생들의 정서순화와 면학풍토 조성에 힘쓰고 있으며 정의와 자유, 진리를 향한 상대인의 대변자로서 자유언론의 자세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ABS에서는 성실한 방송, 책임 있는 방송, 봉사하는 방송을 모토로 학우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무심히 지나쳐버릴 캠퍼스 내 아름다운 선율과 맑은 목소리로 생활 속에 숨어 있는 멋과 맛을 함께 느끼도록 저희 ABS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녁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